성공을 원하십니까? 솔직한 사람이 크게 성공한다. 인생키워드 채널입니다. 오늘의 여러분께 알려드릴 주제는 누구나 원하는 성공에 관한 것입니다. 영상을 틀고 그냥 들어도 괜찮을 것입니다. 성공 키워드 솔직한 사람이 크게 성공한다. 솔직한 사람이 왜 성공할까요? 솔직한 사람이 성공하는 이유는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몇 가지 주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신뢰 구축입니다. 솔직한 사람은 진실되고 투명합니다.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쉽게 신뢰를 합니다. 신뢰는 긍정적인 관계 형성의 바탕이 됩니다. 특히 그것이 비즈니스나 협업으로 일해야 하는 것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효율적인 의사소통입니다. 솔직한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분명하게 표현합니다. 이는 서로 오해를 줄이고 효율적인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문제 해결과 협업을 원활하게 하는 데 좋은 요소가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긍정적인 인간관계입니다. 솔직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거짓 없이 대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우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깊이 있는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자기 성장입니다. 솔직함은 있는 그대로 자신을 받아들입니다. 그것은 자신이 개선할 점을 찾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정직하고 솔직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피드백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이는 자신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리더십입니다. 정직하고 솔직한 리더는 팀원들에게 믿음을 줍니다. 솔직한 소통을 통해 팀워크를 강화합니다. 이는 조직의 발전과 자기 성장을 이끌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정직하고 솔직한 성격을 개발할 수 있을까요? 항상 진실을 말하고 약속을 지키려면 자신의 인간적인 정직성을 개발해야 합니다. 정직함, 바른 성격, 도덕적으로 건전성, 절대적인 진실성은 우리의 생활에 중요합니다.
특히 리더에게 더욱 중요합니다. 회사 대표, 경영자, 중간 관리자, 감독자 등 여러 직종의 모든 리더들이 가져야 하는 필수적인 특성입니다. 만일 당신이 솔직하고 정직하지 않다면 결코 누구에게든 신뢰를 얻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솔직함은 어떠한 것보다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 높은 정직성의 기준을 가져야 하며 결코 조금이라도 벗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인간적 정직성을 기반으로 솔직한 성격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항상 절대적인 정직과 진실을 실천해야 합니다. 예의상으로 사용하는 거짓말은 사치스러운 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이것을 허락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규칙은 어디서나 예외가 없어야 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사람들의 감정을 해치고 모욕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만약에 당신이 누군가를 절대 칭찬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아무런 말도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둘째, 모든 일을 정확하고 믿을 수 있게 하여야 합니다. 이것은 공식적으로나 비공식적인 말이나 서면, 진술서를 모두 포함합니다. 모든 문서, 서신, 서류에 대한 서명은 정보가 정확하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보증서입니다. 우리가 부동산이나 각종 계약서에 서명한다는 의미는 정확하고 믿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맡은 임무에 대해서도 당신의 서명은 똑같이 중요합니다. 아마 당신은 가끔 타인과의 일상관계에서 서명이 필요한 상황에 우연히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어떻게 할 것인가는 자신이 얼마나 솔직함을 잘 개발했는가에 달려있다고 할 것입니다. 셋째, 옳다고 믿는 바를 고수하여야 합니다. 당신은 자기 확신에 관하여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결코 옳다고 믿는 바를 추진하려는 높은 도덕적 기준을 낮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원칙을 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당신의 용감한 태도가 어려운 난국을 타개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의사결정이 필요한 상황에서 한 사람의 정직함과 용기는 비록 불쾌하고 인기가 없는 상황에도 모든 거짓에 대해서 올바른 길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넷째, 잘못했을 때는 그 비난을 수용해야 합니다. 자신이 잘못했을 때의 비난을 받아들이는 것도 높은 인간적인 정직함을 필요로 합니다. 사람들은 잘못을 타인에게 전가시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우 빈번하게 곤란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스스로 자신에게 거짓말합니다. 그러나 회피를 위한 거짓말은 상황을 더욱 어렵게 합니다. 한번 거짓말을 하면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거짓말을 합리화하기 위해 또 거짓말을 해야 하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만약 당신이 계속 그런 길을 밟는다면 거짓의 함정 속에 빠져있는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거짓의 함정에서 벗어나는 최선의 길은 당신은 실수했을 때 비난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실수할 때는 반드시 그것을 수용하고 실수를 합리화시키려 하지 말고 희생양을 찾지 말고 화내지 말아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당신이 완전 무결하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잘못했을 때 그것을 인정하면 됩니다. 그러면 당신은 그런 정직함으로 인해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사람들은 진실보다는 거짓에 타협하라는 유혹을 받는다면 아마도 대부분 타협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당신이 자신의 명예, 의무감, 도덕성을 모든 것에 우선한다면 당신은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끝으로 솔직함이 항상 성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상황에 맞춰 적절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고 지나친 솔직함과 정직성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나 조직에서 리더의 위치, 가정에서 가장이라면 솔직함이 당신의 신뢰를 증명하는 바탕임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당신에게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다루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글이 도움이 되었다면 꼭 구독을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